예, 안녕하세요. 저는 Haiyan 대표 김숙희라고 합니다. 저희 숙소는 야경과 전경이 아주 아름다운 낙산공원 가까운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 체험학습을 통해서 고무신 만들기라든가 여러 가지 체험도 나눌 수 있고요. 또 집에서는 가족들이 와서 편하게 묵을 수 있는 집기들이 모두 완벽하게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모든 손님들이 체크인할 때 제가 직접 만나 뵙고 웃음으로 맞이하기 때문에 그분들 입장에서 환대받는 그러한 느낌이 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꼭 무슨 특별한 사연이 있다기보다요, 저희가 집을 하나하나 고쳐나가고 리모델링하고 또 업그레이드 하면서 아, 이거는 나보다는 또 여러 사람과 함께 이 생활을 좀 즐겼으면 하는 의미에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 영국 손님으로 기억하고 있어요. 체크아웃 시간이 됐는데 아기가 계속 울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왜 이렇게 울고 있냐고 그랬더니 아, 여기서 나가고 싶지가 <laughs> 않다고 더 좀 있고 싶다고 해서 아가가 안 간다고 하기에 부모님들이 좀 당황하고 저도 나름대로 뿌듯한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떤 손님들은 식탁 위에다가 예쁜 손편지와 함께 이렇게 놔두고 간 그러한 손님들도 있습니다. 그런 분들에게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. 힘든 점은 청소죠. 저희는 제 일을 청결, 청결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지금 시작한 지 한 팔 년 정도 되는데 팔 년 동안 제가 다 일일이 다 신경 써서 손님들에게 청결한 그러한 곳에서 묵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요. 또 힘든 거는 손님들이 서로 대화가 안 될 때, 통화가 안 될 때, 소통이 안 될 때, 그때 조금 답답함을 느낍니다. 저 또한 여러 숙소하고 차별화된 그런 숙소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하나 노력하고 또 하나하나 채워가고 비울 건 비우고 하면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, 내가 이거 한 거에 대한 보람도 느끼고 또 손님들이 방명록이나 후기에다가 저희 숙소에 대해서 많은 칭찬을 해주고 행복하게 지내고 간다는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굉장히 뿌듯함을 느낍니다.